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괴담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입니다. 오늘의 괴담은 하늘을 나는 공중 거미에 대한 괴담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마인크래프트에는 공중을 나는 여러 몹이 있습니다. 박쥐, 앵무새, 벌, 팬텀 등이 있죠. 이 몹들은 애초에 하늘을 나는 몹들로 등장했으며 팬텀 같은 몹을 제외한 공중 몹들은 대부분 현실에서도 하늘을 나는 몹입니다. 자, 그러나 지금까지 마인크래프트 세상에서는 하늘을 날 수가 없는 몹들이 하늘을 나는 경우가 종종 발견되었습니다. 크게 예전 괴담에서 한번 알아본 하늘을 나는 오징어가 있죠. 하늘을 나는 오징어 같은 경우는 실제로 많은 버전에서 발견된 버그로서 제작자들도 이를 인지하고 만우절 버전에 등장시킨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을 나는 또 기괴한 몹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거미인데요. 여러 플레이어들이 겪은 현상이지만 오늘은 한 유저의 경험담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한 유저는 마인크래프트를 플레이하던 중 이상한 현상을 보게 됩니다. 바로 하늘을 날아다니는 거미를 발견한 건데요. 이 거미는 공중을 날아다니며 플레이어를 따라왔다고 합니다. 자, 물론 현실에서도 거미는 공중을 날기도 합니다. 특정 거미들은 비행실이라는 실을 뿜어내고 바람을 타고 수백 킬로미터를 비행하기도 하는데요. 이는 현실 이야기지 마인크래프트의 거미는 벽을 탈 수 있게 프로그래밍 되어 있지만 공중을 날게 프로그래밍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거미가 공중을 나는 현상은 아주 많이 제보되었고 실제로 많은 버전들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저 또한 이 현상을 우연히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마인크래프트의 세계의 끝인 세계 경계를 알고 계신가요? 마인크래프트의 한계를 넘어가지 못하게 막혀있는 벽, 거미들은 이 경계 또한 탈 수 있다는 사실. 그러나 이 경계를 탄 거미는 경계만 타는 것이 아니라 쭉 타고 올라가 공중을 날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알려지진 않았지만 아마 공중으로 평생 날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하늘을 나는 공중거미를 발견한 분들이 계신가요? 마인크래프트의 모든 거미가 버그가 아니라 실제로 날아다닌다면 정말 무서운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직접 마인크래프트로 들어가서 하늘을 나는 공중거미를 실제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인크래프트로 돌아온 블루위키입니다. 제가 이렇게 방, 이제 세계의 끝에 오게 되었는데 세계의 끝에 이상하게 네, 이런 마을이 있네요. 거미 실험하려고 왔는데 마을이 있고, 그럼 주민들 저 안쪽에도 있나? 와, 방벽 사이로 지금 말하고 있어요. 거의 무슨 범죄자 면회하는 것처럼 지금 친구와 면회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네, 돌아왔네요. 네, 풀려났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신기한 네, 마을이 있네요. 안녕. 멀리서 재밌겠다. 자, 여기는 못 들어가죠. 자, 아무튼 이 못 들어가는 이 방벽에 거미가 타고 올라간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거미는 두 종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동굴거미랑 일반 거미 둘 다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거미 한번 볼게요. 거미를 이렇게 방벽 근처에 많이 놔두면은 갑자기 이 한 마리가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으면 애들이 네, 올라갑니다. 쭉쭉. 한, 한 마리만 올라가네요. 다른 애들은 뭐 방벽 안으로 들어가고 난리 났네. 자, 근데 이 거미 방벽을 쭉 타고 올라갑니다. 쭉 타고 올라가는 이 아래도 한 마리 쭉 타고 올라오네요. <laughs> 자, 쭉 타고 올라와요. 자, 아무튼 네, 거미 다리는 여덟 개로서 여러분들 벌레가 아니라 동물이라고 합니다. 네, 절지동물이죠. 이렇게 약간 이렇게 밀쳐도 바로 방벽을 다시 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다른 애들은 안 올라오는데 아마 그 몬스터다 보니까 제가 위로 올라가면은 얘들 despawn돼서 좀 이따 내려오면 없어져 있을 겁니다. 자, 아무튼 그러면은 이 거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미는 이제 네, 거미의 눈으로 보면 세상을 네, 이렇게 이 시작은 여기에요. 아직 시작한 거 아니고 일단 그냥 방벽 타는 건 뭐 신기하지 않아요. 왜냐면 얘네들은 블록 타니까 얘는 이백오십오 블록까지 쭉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방벽이 끝난 이 지점, 이 지점부터는요 여러분들, 네, 방벽이 없습니다. 없는데 네, 쭉 타고 올라갑니다. 쭉 타고 올라갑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위에 방벽이 이백오십오 블록이라서 네, 이백오십오 블록까지 블록이 보이는 거 그 이상은 안 보이기 때문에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늘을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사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괴담이 아니죠. 그냥 평상시에 나는 거미들이 있다라는 괴담인데요. 방벽 타는 거미가 아니라 <laughs> 네, 하늘을 나는 거미에 대해서였는데 이렇게 방벽을 타는 신기한 거미. 이쪽으로 한번 쳐볼까요? 날, 넘어가나? 안 넘어가고 올라가네요. 쭉쭉. 자, 이 반대쪽으로 치면은 뚝 떨어지지 않을까요? 이렇게 떨어져봐. 오케이. 자, 쭉 타고 올라갑니다. 와, 엄청 높이 타고 올라가네요. 어, 다시 잡은 것 같은데? 아, 떨어졌나? 자, 그리고 놀랍게도 내려가 보면 모든 거미들이 사라져 있습니다. 이게 더 괴담 같네요. 자, 동굴거미 한번 실험해 볼게요. 아, 방벽을 끝까지 쭉 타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거미. 이거 말고 씨, 너희들 여기 뭐 그냥 가만히 있을 때, 어, 얘들은 더 빨리 올라가잖아. 그러고 보니까. 오케이, 얘들도 올라가네요. 여러분들 근데 이 방벽이 없이 그냥 공중을 나는 거미 오늘 발견할 수 있을까요? 얘네들 진짜 뭐야, 왜 이리 많이 올라가? 오, 이거 좀 무서운데? 야, 진짜 이거 근데 좀 무섭다. 뭔가 진짜 괴담 같지 않아요? 진짜로 뭔가 세계의 벽을 넘으려고 하는. 자, 어디 얘네들이 일단 이 공중을 날기 시작하면 그때 개인 모드를 풀게요. 개인 모드 서바이벌. 어, 아니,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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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야, 왜 나 안 봐? 쟤네, 쟤네 나한테 관심 없는 것 같은데? 그냥 하늘 올라, 야, 얘들아, 얘들아, 야, 얘들아. 자, 여러분들 거미들이 지금 하늘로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비행기를 탄 것도 아니고 마인크래프트 거미들이 하늘을 날기 시작해요. 네, 물론 뭐 방벽이라지만 어 뭐야, 중간에 떨어지려다가 다시 올라가네요. 야, 하늘을 나는 이 거미들을 네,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서 한번 개인 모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모드를 풀면 어떻게 될까요? 자, 안녕 얘들아. 안녕. 야, 사라진다, 사라진다. 야, 다, 다 사라졌어. 여러분, 결국 거미들은 네, 다 사라졌습니다. 하나 둘 셋 넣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무한 신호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 신호를 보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이거랑 redstone을 이용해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하고 얘를 부수고 다시 킵니다. 예, 낑긴커녕 그냥 낑겨 나오네요. 자, 하늘을 나는 거미 이 중에 한 마리나 하늘을 날지 않을까요? 뭐 오류든 뭐든 상관없으니까 하늘을 좀 날아봐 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하늘을 나는 거미는 아직 발견할 수가. 어, 뭐야 뭐야. 아, 방금 하늘 나는 줄 알았는데 저 거, 유리 탄 거지? 예, 유리 탄 거였어요. 하늘 나는 게 아니라 하늘 나는 거미를 이렇게 하니까 너무 징그럽다. 너무 징그러운데? 이거 어떡해. <laughs> 여러분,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 마인크래프트 세계에 이렇게 큰 거미랑 이렇게 저렇게 큰 벌 있잖아요. 이번에 추가된 벌. 이렇게 큰 것들이 있다는 게, 아, 이거 전버전이랑 없구나. 이렇게 큰 벌레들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얘는 벌레는 아니고 동물이지만 징그럽네요. 이거 자체가 괴담인 것 같긴 한데. 자, 어, 스파이더 조키 소환됐네요. 스파이더 조키. 네, 여기 스파이더 조키가 있습니다. 분리됐네요. 네, 여기 안에도 스파이더 조키 있다. 껴가지고. 자, 여러분들, 이 많은 벌레 중에, 아니 이 벌레래, 이 많은 거미 중에 하늘을 나는 거미는 아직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네, 흔하게 나오는 거미는 아닌데 가끔씩 나오는 버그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혹시 그 거미를 발견하신 분이 있으신가요? 자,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네, 지금 <laughs> 하늘을 오르고 있는, 열심히 오르고 있는 거미 한번 보고 네, 오늘 괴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하늘을 날고 있는 거미가 있는데요. 이 거미가 네, 몇 블록까지 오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Y좌표를 봐주시면 돼요. 이백오십오 블록을 넘어서서 몇 블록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네, 만약 무한이라고 생각하면은 제가 몇 블록쯤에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 천삼백 블록까지 올라갔는데요. 사실 이거 찍기 전에, 네, 전에 있던 그 <laughs> 거미가 삼천 블록에서 사천 블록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런데 죽었더라고요. 들어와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 거미가요, 네, 제가 서버를 나갔다 오면 또 떨어진다고 하는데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를 나갔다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어떻게 될까요? 자, 거미 타고 있으면 어, 안 죽네? 네, 이번에 안 죽네요. 저 아까 전에는 어, 떨어지고 있는 거네 지금? 여러분들 지금 <laughs> 얘 쭉 떨어지고 있습니다. 구백 블록. 아, 네, 여러분들, 네, 제가 이렇게 계속 있으면 올라가는데, 자, 서버를 나갔다가 오면 이상하게 이 거미가 쭉쭉 떨어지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벽을 타지 않아요. 그러면은 죽겠죠. 야, 이거 죽어버렸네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리 하늘을 나는 거미라도 너무 높게 올라가도 플레이어가 나갔다가 들어오면 바로 가차없이 죽는다는 사실, 이게 더 괴담이네요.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더 많은 괴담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뭐 이라고 합니다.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